너에게. 김남조. 아슴한 어느 옛날 겁을 달리하는 먼 시간 속에서 어쩌면 넌 알뜰한 내 사람이었는지도 모른다. 지아비의 피 묻은 늑골에서 백년 해로의 지어미를 빚으셨다는 성서의 이야기는 너와 나의 옛 사연이나 아니었을까? 풋풋하고 건강한 원시의 숲, 잔연한 원색의 칠번버기 속에서 아침 햇살 마냥 피어나던 우리들의 사랑이나 아니었을까? 불러 불러도 아쉬움은 남느니 나날이 새로 샘솟는 그리움이랴. 이는 그날의 마음 그대로인지 모른다. 빈방 차가운 창가에 지금이사 너 없이 살아가는 나이건만 아스음한 어느 봄날에 가물거리는 보라빛 기류같이 곱고 먼 시간 속에서 어쩌면 넌 다시금 남김없는 내 사람일지도 모른다.